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폴란드에서 MSPO 무기 방산 전시회가 한창이죠?
네. 예. 한창 진행되고 있죠. 그리고 국내 방산업체들이 다 몰려가 있죠.
우리 다 갔어요.
예, 하다못해 뭐 기아 자동차까지.
아, 그런데 그 폴란드에서 열리는 이런 방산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그 제작 지원, 제작비를 전체 이 한국에서 낸다면서요?
예. 아무래도 뭐 진행비를 뭐 세미나 형식의 세미나 뭐 찬조 형식으로 돈을 많이 좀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면서 반대로 이제 제목을 행사 제목에 주최자 뭐 이런 식으로 뭐 진행하는 형식의 스폰서십으로.
네네. 어, 아, 스폰서 어떤 개념으로? 아, 그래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내세워 주고. 근데 뭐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뭐 폴란드에다가 엄청나게 지금 물건을 갖다 팔고 이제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2차 계약은 아직 뭐 되지는 않았지만은 안 낼 수가 없죠.
어, 네네. 네.
그래서 당연히 지금 거의 뭐 주최자 비슷하게 됐는데 지금 뭐 한참들 뭐 열심히 뉴스를 뭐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사실 새로운 그 물건들이 없어.
음,
다 기존에 우리가 방송을 했거나 말씀드렸던 그런 모형들 중심에, 예, 다 PL 시리즈죠.
새로운 게 없죠. 네네네. 예, 뭐 K2PL, 예, K9 자주포, 그리고 또 천무, 그리고 KTSSM 등등.
예. 예. 네. 뭐 한화 쪽에서는 하다못해 천검, 차량 발사형.
천검. 예, 예. 네네.
근데 모형이 좀 못생겼다고 누가 그러기도 하고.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온갖 모형들을 다 가지고 가서. 근데 또 그것을 이제 끝나면은 또 가지고 서울 아덱스 때도 보여주겠죠.
음,
예, 물론 또 우리 국내 사업에서 우리 방사청 중심으로 국내 사업에서 또 새로운 물건이 나오겠지만은 다 그게 합쳐져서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런데 지금 K2PL, K2 흑표전차 같은 경우에도 180대를 1차 계약으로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넘어간 게 28대죠.
28대. 예, 저번에 퍼레이드, 군사 퍼레이드 나온 게.
아, 네네네.
예. 예.
그게 뭐 벌써 폴란드 이 기갑부대에 다 이렇게 배치가 됐는데 지금 폴란드에서 엄청난 이 방산 부흥, 산업 부흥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배치가 됐죠. 네. 그러니까 일반 경제 부분에 좀 약한 부분을 방산으로 좀 키우겠다. 합해서.
그러니까요.
예, 그걸 결합시켜서 키우겠다고 하면서 전례 없는 이제 이게 지금 유럽을 다 이제 장기간 장악을 하겠다.
음, 네.
근데 그 힘의 밑바탕은 대한민국의 방산을 그대로 옮겨와서 합작으로 합해가지고 유럽 시장을 먹겠다.
그러니까. 네네네.
물론 독일이나 프랑스는 거기에 먹히진 않겠죠. <laughs> 자, 영국도 그렇고.
안 살 것 같은데. 예, 한국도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그 독일과 프랑스 이렇게 옆에 붙어 있는 나라들 많잖아요.
네네, 뭐.
올망졸망. 그런 나라들이 이제 설득이 되는 거지.
음.
폴란드를 통해서.
오,
지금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페인이나 이태리나 뭐 저번에 말씀드린 그리스 같은 데가 전혀 설득이 안 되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폴란드를 이제 내세워가지고.
네. 그렇죠. 그런데,
자, 근데 여기서 핵심은 온갖 뉴스들이 지금 그 MSPO 행사장에서 뭐 이런데 저런데, 아, 우리 뭐 장밋빛 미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뉴스는 들어오는데 한 방이 없어요.
<laughs>
결정적인 한 방이 없는 게 이유가 지금 온갖 뭐 버전들 얘기했잖아요.
네네. 네.
뭐 폴란드하고 전차 버전부터 해가지고 PL 버전, 뭐 FA50 PL도 있고, 그건 뭐 너무나 큰 물건들이고, 특히 밑으로 내려가면 차량용 장갑차, 아니면 이제 궤도식 장갑차, 뭐 합작을 하는데 어떤 디자인이다.
네. 음.
근데 결정된 게 없어요 지금.
음.
내가 어제 알아봤는데, 현지에도 알아봤는데 그 가 계신 분들 있잖아.
음. 네네. 네네.
결정된 게 없대요. 그리고 당장 중요한 거는 하반기 최종 12월을 목표로 2차 계약을 그걸 한 다음에 버전을 좀 이렇게 더 아주 세밀하게 만들어 달라, 만들어낸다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한다는 거죠, 순서가.
음. 2차 계약. 음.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그거를 이렇게 좀 부추기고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띄우기 위해서 MSP에 우리가 거의 뭐 주인식으로 가 있다 이거죠.
음.
모든 업체들이 가 있다.
이건 뭐 폴란드 대해서 한국 방산 전시회 아닙니까?
아, 저는 뭐 자랑스러운데요. 네.
<laughs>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죠. 동유럽의 폴란드에서 방산전시를 우리가 이렇게 주인공이다시피 해가지고 참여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죠.
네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폴란드 내에서 한국 방산 전시회를 하다 보니까 그 주변국들에서 관계자들이 엄청 왔을 것 같아요.
뭐 영국부터 해가지고 하여튼 전 유럽, 예, 그 러시아에 있던 사람들도 오고.
네, 독일 뭐, 어, 그래요?
아, 민간인들은 들어갈 수 있죠.
러시아 민간인들.
아니, 하다못해 우리 서울 아덱스 때 중국인들 안 올 것 같아요?
네, 오죠. 네, 네.
근데 이제 단 하나, 대한민국에서 하는 행사 중에서 좀 거부를 했던 게 오산 에어파워 데이.
음,
거기서 걸러내. 뭐 이란 사람, 뭐 중국 사람.
음. 아, 그거는 걸러냅니까?
아, 가입 게시판에 뭐 안 된다고.
어.
그렇게 뭐 거부하는 형식의 뭐가 이렇게 notice가 붙었지.
출입 금지 뭐 이렇게? 아, 그래요.
그런데 참고로 올해 에어파워 데이는 뭐 지난 5월 달까지는 이제 개최를 한다고 이제 공시가 됐는데 블랙이글 쪽에서 아, 안 한다.
네.
참석 안 한다가 아니라 행사 취소했다. <laughs> 오산 에어파워 데이는 며칠 전에 그런 공지가 떴어요.
어, 아, 어,
그래서 이제 그건 뭐 이제 안 하고 워낙 뭐 행사가 지금 많으니까 9월 이제 중순부터 인천 상륙작전부터 서울 아덱스까지 이어지니까 그런 행사는 하나 취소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 뭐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폴란드 내에서 하는 이 방산 전시회 이걸 하는 이유는 거의 뭐 이 대한민국 K2PL, K9 자주포 이것의 제2차 계약을 완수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계약이 이제 됐다 하면은 그제서야 그 버전을 결정한 스펙이나 요구 조건들이 이제 등장해서 나타날 거예요.
음,
지금은 일종의 뭐 이렇게 만져보는 거 있잖아요. 물건 이것저것 만져보는.
네네네. 아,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예, 지금 그런 식이라고 이제 봐야 되죠. 예.
음,
그래서 온갖 얘기들을 지금 뭐 할 수가 없고 뭐 결정적인 뉴스나 뭐 유튜브 다른 유튜브에서 한 방이 없죠 지금.
올해 안에 이 폴란드와의 어떤 이 2차 계약이 완수가 된다면 결국 대한민국 방산 기술을 거의 대부분 이전시켜 주는 거죠?
예. 공장 차리면 당연히 다 넘어가는 거죠 대부분.
어, 아니 지금 폴란드에서 공장 짓고 있다면서요, 벌써.
예, 열심히 짓고 있죠. 아, 우리나라도 지금 뭐 현대로템 창원 공장 그 부지 넓혀가지고 생산 라인 넓히잖아요.
음,
왜냐면 내수 문제도 있기 때문에.
동시에 뭐 수출 일부분도 담당하겠지만은 그 동시에 지금 뭐 대한민국 방산 그 창원 지역하고 폴란드 지역 동시에 이제 진행되고 있죠.
네네. 음. 그러면은 이 K2 전차 같은 경우에 1차 계약분, 이건 개필러 아닙니까? 그럼 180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28대가 넘어갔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럼 나머지 부분은 일단은 창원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나머지 이제 2차 계약을 하게 됐을 때 820대 정도가 되죠?
네. 자기들이 만들겠다. 네.
아, 2차 계약부터는 폴란드 생산 공장에서
뭐 우리가 또 개입하는 부분도 많죠. 뭐 완전히 그쪽에서 100% 하는 건 아니고 일정 부분 이제 나눠 여기서 만들어서 가는 부분이 있고 그쪽에서 이제 뭐 포탑을 중심으로 만든다든지 우리 뭐 차체 중심으로 만든다든지 그런 거 이제 역할 분담들이 있죠.
음. 네네네. 네. 음.
우리가 반대로 그 카이에서 이제 조만간 그 양산돼서 나온다는 LAH가 같은 형식이에요.
네.
다 전적으로 카이에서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역할 분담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역시 이 폴란드 K2PL 버전도 그렇고 다른 자주포도 그렇고 다 현지에서 역할 분담하는 게 이제 몇 퍼센트냐, 그것도 이제 이번에 2차 계약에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성능, 역할 분담, 금액은 얼마, 뭐 어떤 자재 조달은 어디서, 아주 세부적으로.
음.
예, 그래서 이게 뭐 하루아침에 물량이 워낙 또 크다 보니까 쉽게 안 되는 게 1차분은 갭필러잖아요.
세부적으로. 네네.
그냥 우리가 만들어서 빨리 보내는 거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2차가 이렇게 복잡하고 힘들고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 근데 뭐 일부 언론에서는 마치 뭐 계약이 다 끝난 것처럼 <laughs> 그렇게 뉴스가 나서 그냥 제목 보자마자 꺼버렸어.
네네네. 아. 네.
아직 멀었는데 서둘러도 연말까지 간다고요 이게.
그러니까요. 아니, 어찌 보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장관, 우리 국방장관까지 가시고 분위기 띄우는 거죠.
네. 음. 음. 야, 그러면은 이 폴란드가 이 820대 거의 뭐 폴란드 내에서 K2 전차를 생산하게 되니까 어쩌면 이 중에 포함된 부분이나 앞으로 폴란드가 생산하게 되는 이 K2 전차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 나라에다가 공급을 하겠다 뭐 이런 그거잖아요.
예전부터 말씀드렸잖아. 한참 전에 루마니아 얘기를 왜 했는데 그 더 나아가서 그리스까지 얘기했잖아.
네네네.
그랬더니 뭐 가능하냐 말씀들 하시는데 이건 뭐 그냥 시간을 딱 놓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나타납니다 이제 이게.
그래서 이 폴란드 내 방산 기업들이 지금 주변 국가들, 뭐 스웨덴이니, 루마니아니 투자 유치를 지금 끌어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있죠, 많죠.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어,
그런데 이게 지금 소위 그 저작권이란 게 있잖아요. 이것도 설계.
네네.
그러면 K2PL 우리가 이렇게 해서 넘겨줘도 서로 얽힌단 말이에요.
음.
그게 우리가 이 권이 이제 어디까지 설정돼 있고 세부적으로
그거를 2차 계약에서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정한 상태에서 또 자기들이 투자를 이렇게 받았다.
음.
그러면 그 지분 되게 복잡해지지 않을까요?
어우, 되게 복잡하네.
예, 그래서 그게 좋은 쪽으로 가면 괜찮은데 나중에 최종적으로 뭐 몇 년 후에 우리가 얻어먹는 게 거기서 이익을 취하는 게 별로 없다, 줄어들었다, 그런 뉴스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어.
지금이야 그냥 뭔가 꿈에 부풀어서 막 물량이 터지니까 다 좋다, 모든 게 좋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세부적으로 그 유럽 애들이 어떤 애들입니까?
음.
그 법적인 그 조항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또 함정에 빠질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한편으로 걱정도 돼요.
음.
외형적으로 방산 수출, 그것도 유럽에 대량으로 수출한다. 거기 또 현지에서 만든다. 이게 상당히 좋은 뉴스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부작용도 있을 것이다.
어찌됐든 이 폴란드를 통해서 K2 전차니 뭐 K9 자주포 그 외에 여러 무기들이 폴란드로 수출함으로써 거의 뭐 대한민국 방산 수출 거의 뭐 잭팟이다 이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결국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지금 뭐 2차 계약을 맺어서 뭐 기술 이전이니 뭐니 하면서 다 넘어가서 뭐 여러 가지 이익을 본다고 해도 이게 이제 폴란드 내에서 자꾸 이것저것 다 생산을 해내서 결국 그것을 유럽으로 퍼뜨릴 거 아닙니까?
완전 자국화시키지.
어.
자기네 물건 나오지 이제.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 코리아라는 이름을 달고 세계에 퍼지는 것이 아니고,
예. 지금 자기들이 이제 기술적으로 불리하니까 다 차용을 해서 결국 자기 물건을 만들어내죠.
음,
그럼 그때는 이제 우리는 또 다른 경쟁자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먼 훗날. 그게 아마 2030년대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최근에 이 뉴스들을 접하면서 반갑기도 하면서 걱정되는 거를 이제 많이 이제 우려를 우리 PD님한테 표했는데, 그럼 그 다음 물건, 더 발전된 물건을 우리가 제대로 지금부터 만들어야 돼요.
그러네요. 네네네.
지금부터. 여기에 안주하면은, 흔히 얘기하잖아요. 현 상태에 안주하면은 발전 없어요.
음,
결국에 다 뺏기고 이익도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한 10년 지나면은 우리하고 상관없는 물건이 탁 튀어나오는 거고.
음.
그럼 폴란드는 지금 노림수가 많은 거죠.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결국 이 K2 전차니 K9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뭐 막말로 해서 우리가 해먹을 수 있는 기간은 거의 뭐 10년 내외가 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FA50도. 기회의 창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10년 이후면은 이 폴란드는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 이것을 완전히 자국화한다.
가져다가 교도보. 예, 예.
완전히 한국을 교두보 삼아서 네, 유럽 전체의 이 방산 수출 대국으로 크겠다.
지금 현재. 예.
어떤 이런 야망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끝나면은 예측이 충분히 되는 건데, 저의 또 예측은 중동 시장도 있고 동남아시아 다 진출할 거라고요.
네네.
알게 모르게 폴란드의 방산업체, 그 뭐 올망졸망한 항공기 업체, 뭐 헬기나 뭐 이렇게 훈련기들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 뭐 경수송기.
음, 네네.
알게 모르게 동남아시아 많이 진출했어요. 뭐 PZL M28 같은 게 미국하고 손잡고 네팔에도 뭐 들어가고, 미국이 FMF 자금으로 해가지고 대신 사줘.
어, 어, 네.
또 같은 나토 국가라고, 아, 내가 좀 사서 대신 저기 네팔에다 줄게. 얼마냐? 이러고 갖다 주고.
음, 음,
어디서 내가 지금 슬금슬금 보면서 요것 봐라, 키워주면은 이거 나중에 우리가 당할 수도 있겠네. 좀 그런 저 우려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미국이 손잡고 하는 걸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좋아.
음, 네.
지금은 좋은데 2030년대는 우리가 좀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각종 그 발표에 대해서 얘기하는 차기 자주포, 뭐 차기 뭐 전차 그다음에 우리 KF21 이거 제대로 만들어야 돼. 지금 그냥 어영부영 제목 명제만 던져놓을 게 아니라 별도로 돈 투자해서 개발을 새 물건을 해놔야만 그때 가서 아, 너 지금 저 옛날 거 만들고 있냐? 아, 난 더 새 거, 더 발전된 거 가지고 왔는데 너희들 관심 없어? 이렇게 나가야지.
음, 음.
거기서 맞아 이렇게 딱 만났을 때, 너 옛날에 우리가 준 거 가지고 지금 또 뭐 개량해서 파네? 그거밖에 안 돼? 뭐 이런 자세, 이런 모습을 10년 후에는 보여줘야 되는데, 아, 너무 취해 있는 것 같아 현재.
네네.
막 이런 거 가서 막 2차 계약 딸라고 어떤 실적을 이제 쌀라고 뭐 방위사업청이나 국방부나.
음. 뭐 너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만 생각하는 거야. 지금만. 왜 그런지 알아요?
예.
이게 이 저기들이 장관이나 청장이 이게 잘릴 수 있잖아.
음.
교체되잖아. 한 건 하고 그만둬야만 또 어디 뭐 좋은 데 또 가거든.
아. 음.
자기 장수무대 하려면은.
네네네.
그러니까 자기 이제 재직 시에 성과를 한번 내고 좀 잘 살자.
아니, 그러면 결국 피해를 보는 건 그 정치하는 분들 말고 우리 업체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업체들이 이제 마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줄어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확 남아야 되는데 지금 이제 갭필러들은 남아요.
네네네.
갭필러들은 딱 계산하면 답 나오거든. 그냥
그런데 2차 계약분 PL 버전부터는
좀 세밀하게 오밀조밀 뭐 원자재 구매부터 뭐 기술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 따지면은 줄어들지.
어.
예를 들어서 그 흔히 잘 알려진 게 뭐 전차, 흑표전차 개발할 때 ADD가 이제 같이 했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면 ADD 그 저작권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기술 이전료를 우리가 계약해서 받잖아.
음.
그러면 먼저 돈이 도착하는데 ADD에서 먼저 다 정산하고서 이게 띄워주는 거거든. 그런 문제가 한번 지적이 됐었어요.
아, 업체로 그것이 바로 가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좀 조정을 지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퍼센테이지를 조정하자. 그래서 현재 그 과정이 있고. 그래도 그렇게 이게 2차분부터는 물량이 많이 이게 많다고 하더라도 이익은 그렇게 지금보다는 그러니까 완전하게 파는 거 여기서 남죠.
음. 네네.
이건 일반적이잖아요. 생산 상품의 원리잖아요.
음.
내가 완전하게 완벽하게 팔아야 돈이 뭐 마진이 많은 거잖아.
그렇죠.
근데 누구하고 합작하고 뭐 기술도 받아야 되고 뭐 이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면은 그 복잡하게 얽히면 그만큼 깎아들잖아, 이익이.
음.
지금 100원 남다면은 갭필러 주는 게 100원 나오면은 이 2차분 PL 버전 가서는 뭐 한 60원, 50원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지.
네.
그러면 결국에는 그 회사의 방산업체 공장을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월급 주는 거 있잖아요.
음.
그 정도는 되겠죠.
네네.
근데 어떤 생산 그 투자, 뭐 설비 투자라든지 아니면 개발 투자를 또 업체도 자체적으로 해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냥 월급 받고 한 12여 년 동안 잘 먹고 잘 살다가 그 다음 대비를 이제 안 하면은 진짜 차기 제품들을 개발을 완벽하게 안 하면은 그냥 붕 뜨는 거죠.
어. 네. 음.
그때 가서는. 그래갖고 그때 가서는 걱정되는 게 방산업체 통폐합한다, 무슨 뭐 합병한다, 막 그럴까 봐.
음.
지금은 어떤 우호적으로 좋은 그 방향으로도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때 가서 만약에 잘못되면은 막 적대적으로 막 아니면 해외에 뭐 팔려간다든지 방산업체가 뭐 동맹국 쪽으로 그런 게 좀 이렇게 걱정이 지금부터 조금씩 스물스물 올라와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우리 밀덕들 같은 경우에 너무 이 국뽕에 취해 있으면 안 되는 게,
그게 하나의 예를 들게 뉴스를.
예.
폴란드 잠수함 얘기도 이제 나오고 캐나다 얘기도 나오고 캐나다 그다음에 폴란드 얘기 나왔잖아요.
예, 나오고 있죠. 네.
그다음에 가장 최근 뉴스가 필리핀이야.
음.
결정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결정된 것처럼 그냥 그 후보에 올라갔다. 근데 경쟁자는 역시 뭐 프랑스나 스페인이다. 예? 이 경쟁자들이 원래 유명하게 센 놈들 아니야.
네.
근데 그러나 우리가 그래도 폴란드가 우리 물건을 많이 사주니까 우리를 좀 더 이쁘게 볼 것이고 필리핀도 우리 물건을 많이 사주는 나라니까 이쁘게 봐주고 점수를 뭐 좀 더 주지 않을까, 0.1%라도 1점이라도 그런 거죠.
네네. 네. 네.
그다음에 캐나다는 또 전통적인 우방국이고 6.25 참전국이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거야.
네.
아, 우리를 우대할 것이다.
어.
근데 프랑스나 스페인도 만만치 않지.
만만치 않지.
예, 조건이나 기술이 걔들도 만만치 않거든. 또 뒷돈 주는 거.
음.
예.
그래서 지금 폴란드 산업계는 지금 K2PL 이 전차 기술 이전을 완벽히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폴란드 내에서 생산할 준비까지 완벽히 갖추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말이 맞는 게 폴란드가 냉전 시절 때나 지금이나 최근까지 자체 그 모델, 전차 모델을 많이 개발해봤단 말이에요.
예. 음.
컨셉들을.
뭔가 기술 이전 좀만 하면 얘네 금방 할 거거든.
그래서 뭐 지금 실용 배치, 부대 배치된 게 PT-91인데, 자, PT-91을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
네네.
왜 얘기하냐? 이게 폴란드 이제 T-72를 폴란드화 시킨 거예요. 자국화 시킨 거야.
네.
그래갖고 지금 200여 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
음.
근데 난 그걸 좀 착각을 했던 게 바로 우크라이나 준 줄 알았더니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왜 그런지 아세요?
왜?
우리 180대 거 다 들어와야만 이렇게 준다 이거야.
음.
자기도 전쟁 대비해야 된다 이거야. 폴란드도 갑자기 위에서 벨라루시가 쳐들어오면은 그거조차 없으면 방어 어렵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의 개필러 빨리 가져와라.
음.
받은 다음에 이제 PT-91을 우크라이나 보낸다. 우크라이나 이제 현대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 2차 계약이 이 물 건너갈 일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빨리 우리가 이제 좀 속된 표현으로 피 빨리는 이제 그 수술을 들어갈 수 있지.
시기적인 문제인데, 아, 피 빨릴 수 있다. 아, 이거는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예.
어.
세부 조항이나 내역을 다 공개를 안 하잖아요. 뭐 보안이다.
아, 절대 안 하죠.
양국 간의 외교 관계에 있어서 이건 공개할 수 없다.
네네네.
그러니까 초기에는 이제 모르다가 보통 뉴스화되고 기사화되는 게 시간이 어느 정도 몇 년 흐르고 그러면 이제 불만들이 나오잖아요.
음,
그럼 그때 가서 얘기하면은 늦지.
나오죠.
그 불합리한 뭐 조건으로 계약을 했다면은 그 실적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세부적인 거는 또 이렇게 뭐 찬물을 꼈지 마라.
음,
2차 뭐 이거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니들이 뭔데 찬물 꼈냐. 아, 좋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다만 별도로 발표들 하신 거 살짝 차기전차, 차기자주포, 그다음에 KF-21 블록 3까지 뭐 KF-XX 이거 진짜 신경 써달라는 거야. 이거 다음 상품을 우리는 따로 준비하자 이거 제대로 이렇게 물건 나가서 다 이렇게 그쪽 현지화 돼버리면은 그다음에 우리가 직접 그 유럽에 팔 수가 없을 그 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동이나 동남아시아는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어. 사더라도 많이 못 사.
그러니까 우리는 다음 장비, 차기 장비들을 진짜 지금부터라도 신경 써서 만들어야 돼요. 개발해야 돼요, 진짜. 그러니까 말로만 제목만 발표하지 마시고 세부적으로 개념, 컨셉만 얘기하지 마시고 구체적인 어떤 기술을 갖다 넣겠다.
음.
근데 대부분의 이제 그 기술이 좀 이렇게 완성이 되는 시기를 그 국방부의 그 조사본부 이런 데 있어요. 뭐 기술 그 조사하는데 그 자료를 보니까 26년도가 정점이에요.
네.
그때 가서 많이 기술들이 이제 기본 기술들이 모여요. 차기 장비들에 대한.
음.
그러면 그때쯤 가면 또 폴란드도 현지에서 PL형 이제 막 굴러다니지 이제.
폴란드 전 지역에 다 깔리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음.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린 PT-91은 순조롭게 다 넘기고. 그래서 폴란드는 구소련 러시아 장비를 싹 터는 거지 이제.
넘기고 완벽하게 터는 거네.
그래서 우리 역할이 상당히 커요. 그 지금 PL 버전은 나중에 생산한 거지만 기존의 개필러들이 가야만 최소한의 가야만 지금의 구소련제 러시아제 자주포 지금 남아 있거든요.
음.
꽤 남아 있어요. 폴란드도 전쟁 대비하기 위해서 안 넘겨주고 있어 지금.
네네. 예, 예.
우리 개필러를 빨리 받아야 되기 때문에.
K9 빨리 받아야 되거든. 예.
예, 그것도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현지화 시킨 거 PL 버전 빨리 만들어야 되고.
음.
그래서 싹 환골탈태 완전 미국제 우리 대한민국제 장비로 싹 갈아타고 기존에 갖고 있던 운영하던 구소련 러시아제는 빨리 우크라이나 다 보낸다 이거예요. 근데 그 시간도 많이 걸려.
음.
만만치 않아요.
따라서 이 폴란드와의 이번 2차 계약이 이행이 제대로 되기만 한다면은 거의 뭐 한국을 등에 업고서 폴란드 자국 내의 어떤 방산 산업 또 어떤 군 작전 능력 강화까지 그냥 완벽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유럽 내에서 진짜 폴란드가 거의 군사 능력 1위네요.
사실 역사적으로 따져보면은 폴란드의 방위산업 능력, 소위 그 방산 기술이 딱 두 단계로 나눠, 두 지역, 그러니까 시기로, 예, 두 시기로 나눠지는데 2차 대전 침공 받기 직전까지 전투기 생산하는 나라였으니까.
네네. 음. 네네네.
그리고 냉전 시절 때 그때도 전차, 전투기 다 만들던. 그래서 그것이 이제 탈냉전 되면서 이렇게 죽었던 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으로 인해서 이제 살아나는 거죠.
완벽히 살아나면서 거의 뭐 폴란드 이 산업과 전체 어떤 경제에 상당한 강화가 되니까 와, 무섭게 이 폴란드 나라가 유럽 내에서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시 살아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폴란드 방산의 제3기를 이제 맞이하는 거죠. 대한민국을 끌어들여서 이제 싹 빨아들여서.
아니 거의 뭐 유럽의 최강국 하면은 뭐 영국, 독일, 프랑스 뭐 이 정도 아닙니까?
그래도 폴란드 알아줬어요. 2차 대전 때.
아니 그건 과거고 과거 얘기해서 뭐 합니까? 거의 동등해지거나 영국, 프랑스, 독일과 함께 그보다 어떤 더 올라설 수도 있을 것만 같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독일을 대신한다고 봐야 되겠죠. 미래.
완벽히.
예. 독일은 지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니 독일이고 지금 영국이고 이 전차 생산 능력이 안 되지 않습니까 현재.
기술을 갖고 있어요.
기술만 있지 지금 생산 능력이 안 되잖아.
근데 이렇게 물건 줘봐 하면은 제 시간을 못 맞추는 거야.
음.
그게 그러니까 기술은 기술 기반에 있는데 물건을 빨리빨리 그걸 못 해요.
절대 못 맞춰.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거기에 딱 끼어들어간 거지.
음.
빨리 만들어주고 성능 좋고.
이야, 아무튼 예예예.
그런데 이게 이제 행사를 이제 우리 처음에 서두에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위한 행사 맞습니다.
MSPO. 네.
근데 그러면 또 반격을 안 받을 거예요. 행사로 또.
있어요. 영국과 프랑스,
어, 예.
독일이 또 모여서 나도 이거 있는데 쇼를 또 하는 게 있어.
네네. 음.
영국의 DSEI. 요게 조만간 또 합니다.
아, 열립니까?
예. 거기서 아마 또 반격을 또 아마 자기, 예.
DSEI.
거기서 또 이제 물건 좋다고 자기네 또 물건 새 거 좋은 거 많다고 또 엄청 떠들 겁니다.
아니, 그리고 우리 10월 17일 날 서울 또 아덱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주거니 받거니 그냥 뻔지 날리고 <laughs> 행사가 이래요.
주거니 받거니 계속 열리는구나. 음. 아, 또 대한민국 이 아덱스 행사 때 전 세계에서 또 몰려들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뭐 아까 우리 피디님 말씀하신 대로 2차 이행계약.
네.
아, 그때 될까? 돼 있을까?
그때까지 안 됐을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하여튼 많이 들었어 우리 피디님.
네. 아, 늘었어요?
뭐 도사 같아 이제.
<laughs> 제가 볼 때는 빠르면 12월.
저는 이런 얘기 안 하셨는데 요즘에
늦으면 아마 2월, 그러니까 봄 3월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생각 들어요.
진짜 그러네. 문제네 진짜.
이 계약이라는 게 이게 딱 정해놓고 그때 된다라는 게 안 되니까 여지껏 이렇게 살펴보면은 계속 차일피일 미뤄지지 않습니까?
우리 커피 내기 할까?
아, 커피 말고 우리 소고기 내기 한번 하죠.
하시죠 한번.
아, 좋습니다. 등심입니다.
네.
예, 예.
저는 12월 달.
12월 때 저는 2월로 하겠습니다.
올해 안 넘긴다. 알겠습니다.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지켜보시죠. 근데 그 전에 확 해버리면 우리 뭐야?
우리 우리 개밥의 도토리 되는 거지.
<laughs> 아씨 뭐야? 거짓말한 거네. 거짓말하고 찬물만, 그러니까 이 방산수치에 찬물만 끼얹은 거네 결국. 아, 걱정만 하고. 하여튼 지켜보자고요.
그러니까요.
하여튼 시간 많으니까.
지켜보시죠, 지켜보시죠.
예, 네.
아, 아무튼 제가 우려가 되는 거는 지금 너무 대한민국의 기술이 폴란드로 다 넘어가는 것이 아닐까. 이게 좀 걱정이 되고요.
아닌데 난 다른 게 느껴져. 피디님이 저하고 방송하시면서 상당히 진지해졌어.
어떤 거요? 네네.
사람이 진중해졌어.
아, 그래요?
예. 아, 그 얘기 자체가 내가 처음 저기야 겪는 얘기야.
어,
그렇게 진지하게 진중하게 그 시기를 잡는 게.
아, 그래요.
예. 하여튼 좋습니다. 하여튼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거의 손발 이렇게 맞춰가는 거니까.
예, 예.
예.
아무튼 그게 저는 우려가 돼서 지금 그 다음 어떤 호떡을 팔았으면 그 다음엔 이 새로운 또 붕어빵도 좀 이렇게 내놓을 준비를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과연 대한민국 지금 방산업체에서 제대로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을지 저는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저 충분히 뭐 이해가 되는 말씀이시죠.
예, K2 전차 이거 말고도 지금 K3 전차가 아무래도 지금 향후 10년 안에 뭔가 좀 완성이 될 수 있을지.
할 수 있는 데 있죠. 예.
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닌데.
음.
예. 하다못해
뭔가 한 발짝 더 나가는 제품들이 자꾸 이렇게 등장을 해야 또 지금 뭐 현대로템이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지금 저기 주식 산 분들도 <laughs> 좀 희망을 걸고 앞으로 계속 예.
아니, 하다못해 그 차기조차 컨셉 차라도 좀 만들어서 공개를 해야만 우리가 진짜 우리도 국뽕 합니다.
네.
우리도 그래야만.
아, 그러니까 저는 지금 2차 계약이 되자마자 해야 할 일이 지금 한화든 현대든 어디든 지금 목업이라도 지금 만들어서 지금 내놔야 돼.
내가 솔직히 아덱스 때 차기 전차 컨셉 좀 나오면 좋겠다. 그거 대박일 텐데 속으로는 기다리고 있어. 근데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소식이 안 들려.
현대로템 관계자가 아직 얘기, 입 다물고 있습니까?
아, 다 입 다물고 있잖아. 에, 보안 유지 철저히 하잖아 요즘에.
그래요.
에, 2차 이행계약 때문에 관련된 얘기 안 하잖아. 에. 근데 속으로는 아씨 그 컨셉 모양이라도 좀 큰 거 차기 전차 나오면 참 이거 진짜 분위기에다가 그냥 막 그냥 뭐 <laughs> 활활 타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현대에서 이걸 목업을 먼저 준비해야 돼. 그게 이번 아덱스 때 등장을 해야만, 야, 폴란드에 우리는 일단 이 K2PL은 너네 줄게.
10월달. 예.
하지만 우린 이게 있어. 너희들 나중에 기다려봐. 이것도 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좀 미끼를 던지든지.
피디님 아직 안 보셨는데 그 서울 아덱스 제가 지도를 봤어요.
네네. 네.
업체.
네.
아, 카이가 밀렸어.
어디에 밀렸어? 한화에?
하나 밀리고
한화가 1위라면서요. 거의.
하나가 주인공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주인공이 현대로템.
예. 예. 현대.
예. 그리고 카이 밀렸어.
카이가 밀렸어.
옛날 같지 않아.
힘든가 보네, 진짜 카이가.
그래서 이 전체 규모가 커졌어. 그러니까 하나가 더 크게 앞에 맨 앞에. 그래서 거기에 좀 볼록 튀어나왔어요. 그 위치가 크기가.
그럼 내가 이번에 K9 자주포 티셔츠를 하나 만들어야 되나?
그거 아직 안 만드셨잖아.
네네. 지금 K2 전차 그리고 KF21만 만들었는데 내가 이 티셔츠 안 만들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분들이 좀 삐지실라나?
KF21. 오해를 많이 하죠.
<laughs>
미워하는 거 아니냐. 우리 임정진 PD님이 미워하는 거 아니냐. 오해할 수 있지 충분히.
그렇군요. 예.
가급적이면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이번 아덱스 어떤 규모 누가 주인공이냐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무튼 이번 아덱스 때 저희도 참가하지 않습니까? 저는 또 티셔츠를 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뭐 날씨가 시원하니까 잘 팔릴 거예요. 지금 오늘은 더워 근데.
예. 예, 10,000원짜리 좀 두둑히 가져와서 좀 티셔츠 좀 현찰로 좀 사주십시오.
네, 5만 원짜리면 더 좋습니다.
<laughs> 아유, 좋습니다.
예.
<laughs> 근데 5만 원짜리 티셔츠가 없어.
아니, 야 고생한다. 야, 그냥 5만 원에 살게.
이게 후원금통이라도 하나 해야 되나, 이 SUPERSONIC TV.
예, 예. 뭐 그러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도와주실 분들은 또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도와주세요. 그냥 아무 말 없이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아무 말 없이 티셔츠 사주시고 도와줘야지 막 이런, 예?
네, 맞습니다.
후원의 어떤 목적으로 해서. 네. 아무튼 오랜만에 이 폴란드 MSPO 지금 방산 전시회가 크게 열리고 있는데, 이 와중에 지금 대한민국 이 방산 제품들, 이 무기들이 앞으로 얼마나 또 효용성을 가지게 될지.
그러니까 그 다음 거를 준비할 때다. 지금부터. 예. 현재 그 판매되거나 제한하고 있는 물건 그 다음 거 후속 물건에 집중할 때다. 물론 이제 기술 개발을 26년도에 다 모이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구체적으로 많이 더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폴란드는 아무튼 이 한국을 등에 업고서 큰 야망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저희가 무조건 폴란드가 우리 무기를 사준다고 오 하면서 환영해 줄 필요까지는 없다.
다 이해관계들이 서로 얽혀 있죠.
네네네. 정확하게 따지면 얽히고 설킨 이해관계, 계산법 그런 것이 지금 존재하고 있으니까 여기 너무 또 국뽕에 심취하면 안 되고요.
예.
끝까지 대한민국이 이득을 취할 것은 무엇인지를 우리는 면밀히 한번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방송 좀 길게 했네요.
네, 길게 했습니다.
네네네.
네.
아무튼 좀 유익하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해가지고 좋은 방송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